샬롬, <clears throat> 샬롬. 2024년 부활절 봄노래축제를 위한 기도회 11일차 마지막 날 당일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수 회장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11일 동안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오늘 그 복된 날을 맞이했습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 오늘 그동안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지나면서 그 찬양을 들을 때에 믿는 사람들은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을 알지만 오랫동안 주님과 교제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새로운 주님과의 교제가 시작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알지 못하고 오랫동안 살았던 그 무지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날씨와 모든 환경, 또한 참여하는 모든 분들, 지금까지 수고한 모든 그 수고를 주님께서 아시오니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심을 감사하는 그런 축제와 같은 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기도회를 준비하고 또한 인도하는 우리 정유나 간사님, 또한 함께 기도에 참여한 모든 기관들의 기도의 동역자들 하나님 축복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유인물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고요. 말씀이 그들한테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그리고 우리의 지식과 그리고 우리의 그 생각으로는 우리의 삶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좌우의 날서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가지고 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지나가는 사람들, 함께하는 분들의 마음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하실 때 가고 멈추라 했을 때 멈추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 보라매 공원에서 우리 이영미 총무님이랑 같이 돌고 기도했는데요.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비가 와도 괜찮냐고. <laughs> 네, 괜찮아요, 주님. 비가 와도 괜찮아요. 내가 계획했던 게 다 무너져도 괜찮아요. 다 무너져도 괜찮아요. 내가 계획했던 게 다 무너져도 괜찮고요. 아무도 오지 않아도 좋고요. 하나님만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혹시 잘못된 것이 있다면 멈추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응원하실 때 가게 도와주세요. 라는 고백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죄송합니다. 예, 초등 주님 말 시작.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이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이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이 시간에 진행 및 프로그램 준비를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시부터 와서 한밭제일교회 청년부에서 음향 시스템을 준비할 것이고요. 11시까지는 우리 테이블도 오고 계란도 오고 샌드위치도 오고 또 그 외 나눠줄 것들이 오게 됩니다. 또 10시 반부터는 이기명 전도사님과 사모님이 오셔서 준비하게 될 텐데요. 또 11시 반부터는 우리 준비하는 서구청, 교육청, 시청에서 올 것입니다. 또 그 전부터 또 그 이후부터 지나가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준비하는 자들에게 다툼이나 나눔이 없길, 또 성령 충만함으로 준비하길, 내가 먼저 양보하여서 예수님 마음이 그 안에 들어가길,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또 시험에 들지 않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이 마음속으로 입술로 고백하지 못하였더라도 마음속으로 소망했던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지는 선물을 받게 해달라고, 주의 능력 의지하여 준비하고 주님과 친밀해지는 기회 되게 해달라고, 철저히 우리는 무너지고 하나님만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연합하는 동역기관들을 허락해달라고 주여의 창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아버지 기도할 제목 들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연합하는 아버지 행사들을 아버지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절대 우리 계획들은 무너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하실 때 가고 주님 멈추라 하실 때 내 모든 계획들은 아버지 드러나지 않더라도 멈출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기쁨 내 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 마음을 아버지께 아버지 아버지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기만 전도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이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함께 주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 준비한 모든 자들에게 아버지 감히 바라옵기는, 아버지 감히 바라옵기는 개인 기도 제목들이, 개인의 소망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섬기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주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선한 마음을 아버지 아시어서 선물을 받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모님 아버지 그 자녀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부활의 기쁨 누릴 수 있는 자들 되게 원합니다.
특히 아름다운 찬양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버지 모든 과정들 중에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의 능력을 의지하여 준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하나님 성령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시고 주옵소서.
주님과 친밀해지는 아버지 교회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예습할 수 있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오늘입니다. 오늘입니다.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햇빛이나 바람이나 또 공기나 하나님 전하기에 딱 좋은 날씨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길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나가는 자들에게 방해 세력이 없길. 이 연약한 자는요, 누가 사진만 찍어도, 아까 전에 아침에 플랜카드 사진만 찍어도 그것 때문에 또 두렵더라고요. 이 연약한 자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강하게 나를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그 무대에 서는 자들을, 또 준비하는 자들의 마음을 강하게 바꿔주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지나가는 모든 자들이 거리낌 없게 듣게 하소서.
아멘.
복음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멘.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멘.
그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다스려줄 수 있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먼저 알고 있던 자들 용기 있게 주님을 전하고 믿길 원합니다. 주여 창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좋으신 아버지, 오늘 아버지 모든 행사를 아버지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바람이 햇빛이 공기가 좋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공기도 아름답게 하나님 아름다운 광장에서 정말 우리가 연합해서 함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방해 세력이 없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전하기에 딱 좋은 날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가는 모든 자들에게 거리낌 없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상황들을
복음을 몰라는 자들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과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연합하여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준비된 자들을, 아버지께서 예비시킨 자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기관이 연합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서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먼저 알고 있던 자들 용기 있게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네, 아름다운 일을 지키고
내 하나님 아버지, 내 하나님 아버지, 내 하나님 아버지, 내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분들이 아버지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 모든 분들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들어가는 아름다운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행사 후 기도합니다. 당일 연합 찬양을 통해 시청, 교육청, 서구청이 연합하게 하시고 서로를 세워주는 동역자 되게 하소서. 내가 서는 시간이 동역이 아니고 내가 세워지는 동역이 아니고 철저히 나는 낮아지고 서로를 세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정청, 소방청, 법원, 정부청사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내년에는 연합하여 주의 보혈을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저희 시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화요 찬양을 통해 예배의 진을 세우기 원합니다.
아멘.
바른 믿음으로 다음 세대들이 교과 과정에 흔들리지 않고 주변에 흔들리지 않고 친구들 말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문화에 흔들리지 않고 더럽고 악한 미혹의 영에 빠지지 않게 가정과 직장의 부흥의 물결과 대전 전 지역의 성시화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일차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루만 아버지 주님께서
오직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드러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도 함께하시고 얼마나
시청, 교육청, 서구청이 연합하게 하시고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정청, 소방청, 법원, 정부청사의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2025년에 연합하여 주의 부활을 자랑할 수 있는 담대히 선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또한 우리 바른 믿음으로 다음 세대들이 더럽고 악한 세력의 미혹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문화가 악하고 아버지 모든 것이 악하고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아버지 우리에 들어오는 것이 모든 것이 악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를 도와주셔서 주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부모가 그것을 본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의 부흥의 물결과 대전 전 지역의 성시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우리들은 예수 권세 많도다. 예수 권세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 나의 죄를 다시서 나의 죄를 다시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갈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높은 보좌 위 낮은 나를 보시네, 낮은 나를 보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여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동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세상 떠나가는 날, 세상 떠나가는 천국 가게 하소서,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아멘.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이 힘든 세상 하나님도 살아보셨기에 우리를 더 잘 알고 이해하시는 하나님, 우리도 천국 한 가지만 바라보고 한 곳만 바라보고 이곳에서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자리가 많이 부담스럽고 어렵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작은 마음까지도 하나님 쓰시려거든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너무나 겨자씨만 하고 너무나 작은 믿음이지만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담대함 주시고 우리에게 강함 주시어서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철저히 주님 가라 하실 때 가고 철저히 주님 멈추라 하실 때 멈출 수 있는 순종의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주님 홀로 기뻐 받으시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